거꾸로 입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또 갈아입어?
아니, 거기가.
아, 됐어, 재밌어.
머리 진짜 무대 쓰는 사람들 같아. 혜은이 언니 콘서트가 언제라고?
삼월 이십일.
음.
음, 아, 좀.
그러면 우리가 단체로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음.
아, 그래 좀 너무 좋지.
가야지, 그러면.
드림걸스처럼 같이 드레스 입고
어머 언니.
응.
그리고 하자.
어머.
아, 드레스 입고?
응, 응, 응.
혜은이 언니 콘서트에 나가서 그 시스터즈로 하려고 했죠. 좀 으싸으싸 뭐 좀 기운을 넣고 싶어요.
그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이잖아요. 바쁜 사람들이. 어쨌든 연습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니 그건 아무것도 아니. 난 그런 거 하면은 행복하다니까. 누가 마이크를 아나운서로 하나 해 그럼.
제가 혼자 할게요.
아!
자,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김청 씨 모십니다.
아우 쑥스러워요.
아이고, 아이고.
엄마!
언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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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블링블링.
어, 너무 멋있다.
음.
자, 이번에는 김영란 공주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어머!
나와주세요.
어머!
어디가 카, 카메라야?
네, 여기에요.
왜 웃어?
어?
아니, 이뻐서.
아유, 네. 어, 귀여웠어.
그리고 이제 제가 알죠. 아, 나는 한복을 입으면 이쁘다 하는 거를 알죠.
아, 좀 이렇게 자신만만할까요?
<laughs> 그래요?
아우, 참 부럽습니다.
<laughs> 네, 참 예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오늘 의상이 굉장히 화려해요. 저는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흔들리는 옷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김채빈인가요?
아, 전 날씬했을 때 입었던 <laughs> 옷인데 지금 살짝 여기를 보여주면 여기가 이렇게.
아우.
어머 어머, 여러분 여기 살짝.
네, 여기가 이렇게 살짝.
어, 이런 거야?
네.
어, 이쪽도?
오, 이야.
네, 이쪽도.
오, 세상에.
어.
아, 자, 그럼
네.
네.
아, 가슴이.
그렇게 무시무시한 옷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안 가릴 수가 없습니다. 예.
네.
네. 네, 아우, 역시 우리 왕고모, <laughs> 왕언니 정말.
아우, 참.
네, 아우, 너무 멋지시고.
아니, 근데, 어, 한다고 그래서 했, 하기는 했는데, 뒤엔 다 지금 열렸어요.
네.
<laughs> 뒤엔 다 지금 열렸어요. <laughs> 열려.
아, 원래 그런 <laughs> 옷이에요.
어, 그런 옷이에요?
아, 원래 등이 왜 이렇게 파진 옷이에요.
아우, 파져도 너무 파졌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제가 칠십구 년도에 그런 드레스 입었잖아요. 등허리 이렇게 파진 거.
행복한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그럼 준비한 곡은 열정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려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연습을 해봐야죠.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가슴 타는 뚫려나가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가는 사랑.
노래와 춤을 이렇게 병행해서 연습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안무 쪽이 좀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또 그러면 처음에 옆으로 두 번을 가요.
음.
하나, 둘, 셋, 넷. 저쪽으로 둘, 셋, 넷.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했죠? 그 다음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이렇게, 그게 어째,
그 다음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이렇게, 그게 어째, 반대로 해요, 왜?
아니, 두
모여서 다시 그러면 처음부터.
아, 네. 이제 노래할 때 이때는 옆으로 서주세요. 사선으로 옆으로. 아니, 옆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을게. 안 되나?
우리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좀 힘드네요.
그래요?
예, 예, 그냥 이렇게.
아, 그러면 자기 흥대로.
네. 이렇게.
오케이.
자기 흥대로 하면서 자, 그럼 전주는 맞춰야 돼요.
음. 음, 음.
전주는 맞춰야 돼요. <laughs> 웃으세요. 네, 오케이.
알았어.
준비해 주세요. 시작! 옆으로! 앞으로! 다시 옆으로! 옆으로! 스톱! 예.
그거 뭐야? 그거 뭐야? 넌 어리니까 많이 움직여.
오! 앞으로! 다시 옆으로! 옆으로! 스톱! 예. 저기 뭐야, 우리 김창 씨는 흥이 나니까 어우, 혼자 솔로처럼 해도 될 것 같아요.
응.
김창 씨는.
어, 그래.
네.
어.
지금 한 것처럼.
네,
지금
음.
네, 네.
시작! 옆으로! 뒤로! 옆으로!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마음대로 만났 마음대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면 아니야. 그런 사랑 아니야. 틀릴 것 같으면 웃으세요. 크게 웃으세요. 네, 오케이.
알았어.
영란 씨 웃어주세요. <laughs> 영란 씨 웃어주세요. <laughs> 그런
언니 왜 웃어?
너무 못하니까 웃는 거지.
왜 웃어?
아니, 그게 아니라 좀 꺼주세요.
왜 웃어 언니? 우리가 너무 못.
노래가 그게 아니라 저기 우리 아니 <laughs> 우리 가족한테는 너무 빨라.
음. 해도 해도 너무 못해.
벅차요. 예.
음.
어, 연습을 하기가 힘들 것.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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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단은 좀 앉으세요.
아유.
아, 일단은 좀 앉으세요.
어떡해? 아이고 다리야.
아우. 자, 한 분씩 그 의견을 내보세요.
너무 늘어지는 것도 좀 그렇지. 그랬는데 좀,
그러나 늘어지지 않으면 빠른 거 둘 중에 하나예요.
음,
제일 편한 게
눈물샘.
눈.
괜찮아.
제 샘을 가져가세요.
<laughs>
<laughs>
넌 조, 좋으니?
지금 잘 시간이잖아.
눈 떠. 그러면 어, 이렇게 한꺼번에 안무를 하려니까 조금
음.
그럼 어떡하지?
리듬을 어떻게 타실 수 있는지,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아주 맞는 안무를 골라보면 어떨까.
음.
이 옆에가 자꾸 살이 튀쳐나와가지고 내가 지금.
음. 하이!
하나, 둘, 셋, 넷.
아.
옆으로 하나, 옆으로 순서로 하나, 둘, 셋. 옆으로 하나, 옆으로 순서로 하나, 둘, 셋. 옆으로.
<laughs> 노래해봐, 노래.
안개 속에서 하, 하,
하!
아, 조, 좋은 생각이 났어.
나는 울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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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좋은 생각 났어.
어, 그만.
안무 필요 없이 각자, 각자, 각자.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요.
네네네.
음.
제일 좋아.
그러면 노래 멜로디는 대충 아시죠?
알아요. 이 노래 모르면 안 되죠.
어.
음, 아니, 그래도 여기가, 여기가 완전 헐레벌떡 코스가 있잖아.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음, 그런 사랑 아니야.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그때는요, 제가 혼자 할게요.
아, 어.
제가 혼자 할게요. 그때는 웃기만 하세요.
아, 네네네네.
네네, 웃기만.
야, 근데 나 지금 너무 좋아. 혜은이가 맨날 음, 고모 그랬어 이런 거 하다가 지가 딱 해서 딱 하고 그러니까는 아, 얘를 믿고 살아도 되겠구나. 아, 얘를 믿고 살아도 되겠구나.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이상한데? 아우, 남는 건 괜찮은데 모자란 건 안 되는데.
<laughs> 전에도 없고 후회도 없는 캐릭터들이야. <laughs> 오케이. 해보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et's go.
Let's go. 빨리 빨리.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자기 흥대로.
처음부터.
네, 네.
자기 흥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자기 흥대로. 뭐 돌아도 좋고 뒤로 돌아도 좋고 옆으로 돌아도 좋고. 오케이. 어우, 좋았어, 좋았어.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하, 하, 하.
외로워서 한참 울었어.
하, 하. 하, 하, 하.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하. 자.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세요, 웃으세요. 가슴 턱을 들여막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물로 많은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훨씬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조금 더 연습하면 그날 무대에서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어요.
어, 완벽할 것 같아요. 완벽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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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혜은이 화이팅!
음.
그러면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응, 응. 여기까지. 아, 네.
네. 아. 내가 어떻게 하지? 이랬는데 어, 한번 올라가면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건 좀 더 두고 봐야 <laughs> 알겠고요. 재밌어서 그냥 그렇게 깔깔대고 하고 하는 그 어, 길지도 않은 그, 그 시간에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그런 데서 행복을 느끼는 거죠.